네, 현재 스노우 러너 지금 옵션은 이와 같고요. 풀옵션입니다. 풀옵션에 안티만 제거한 상태고요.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램 진짜 많이 먹네. 8기가 장착하면은 돌아가지가 않는 게임이죠. 지금 한마디로 지금 봐봐요. 와, 8기가를 그냥 우뚝 섰어 그냥. 와, 화면 작살나죠. 리얼리티의 대명사 게임 2입니다. 이거는. 그래픽카드는 GTX 1660 슈퍼고요. 지금 프레임 지금 86프레임, 87프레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PU는 10700K 전력 제한을 해제했고요. 바이오스 세팅에서 메인보드는 터프 게이밍 B460 플러스 모델이고요. 램은 16기가에 지금 메모리 램타 15, 17, 17, 34 그리고 clock 2933 i7 10700에서 지원하는 최대치를 지금 지원해놨습니다. 빨리 하고 싶어서 막 혀가 막 꼬이네 막. <laughs> 오, 바닥 봐, 바닥. 오, 바닥. 질퍽한 이 느낌. 아, 너무 질퍽해. 지금 영상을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프레임이 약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요번에 RTX 3080, 3070, 3060이 나왔는데 저는 그지라서 3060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지라서. 그래서 3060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1080 Ti를 좀 넘지 않을까. 그냥 쉽게 2070, 3060이 2070이랑 삐까뜰 것 같은 예상은 합니다. 1660 슈퍼에서도 굉장히 잘 돌아가죠, 게임이. 이야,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고 지금 CPU가 굉장히 여유스럽죠. 이런 상태에서 방송도 같이 하는 겁니다. 퀵 싱크를 켜서 방송을 하면 훨씬 좋겠죠. 프레임 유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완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그런 방식으로 방송을 합니다. 한 3달 전까지만 해도 유튜브 방송을 좀 했는데 이게 좀 힘듭니다. <laughs> 방송 하면은 뭐해, 사람이 많이 와야죠. 네, 사람이 좀 많이 오면 좋겠지만 한 명 왔다 갔다 <laughs> 두 명 왔다 갔다 하길래 스마트폰으로 확인해보면 내가 왔다 갔다 거린 거고, 아유, 아유, 일로 말하다가 일로 잘못했네. 스노우 러너를 하시려면 적어도 8기가 플러스 4기가를 하셔야지 아주 쾌적하게 할 수 있고, CPU 같은 경우는 10400, i5 10400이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널널하기 때문에 10400 6코어 12thread 그 CPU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660 이상 이렇게 하셔야지 스노우 러너 풀옵션에서도 아주 볼만하다. 4K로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RTX 3080, 아, 그거 너무 오버가 됐다. 그렇다 생각하면 RTX 2070 정도, RTX 2070 정도는 해줘야 4K가 원활하게 됩니다. 요 녀석 게임이 굉장히 사양이 높아요. 최적화는 잘 됐는데 사양이 높아. FHD 화면에서 지금 보시면 80프레임밖에 안 나옵니다. 1660 GTX 1660 슈퍼에서도 슈퍼가 솔직히 꼴하죠. <laughs> 꼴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도 아주 원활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사실 이런 게임을 하면서 단일적으로 게임하는 것도 괜찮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스트리밍이나 캡처, 방송 이런 거 쪽에서도 굉장히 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녀석이 지금 메인보드가 B460 플러스 모델인데 이제 메모리 오버가 돼요. 원래 2666MHz까지 지원하죠. 원래 CPU 대부분이, 그죠? 인텔 게. 근데 i7 10700K 같은 경우는 2933MHz까지 오버가 됩니다. B460M 플러스 모델에서. 그렇기 때문에 전력 제한 해제도 되면서 그리고 메모리 오버도 할 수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더군다나 DTS 사운드의 이펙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운드 효과에서도 굉장히 좋을 거라 예상합니다.